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혁신적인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. 첫째, 210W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완벽하게 청소합니다.
Artlist.io.
둘째, 다양한 브러쉬가 제공되어 카펫, 마루, 패브릭 가구 등 다양한 공간에 적합합니다. 셋째, 무선 디자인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청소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흡입력이 강력하고 소음이 적어 사용하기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이 더해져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빠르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